네, 지금부터 더민주 전국혁신회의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 사법 정의와 공정 판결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검찰은 어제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항소심 결심 공판에서 일심과 같은 징역 이 년을 구형했습니다. 법정 최고형입니다. 이는 이재명을 법의 심판대에 끝까지 세워 그의 정치적 생명을 반드시 끊어내겠다 선언한 것과 다름없습니다. 검찰은 하지도 않은 말을 짜집기하고 국힘이 조작한 사진을 증거로 둔갑시켰습니다. 이심 재판부가 허위 사실을 특정하라고 요구했으나 검찰은 공소장을 변경하면서도 여전히 공소 사실을 특정하지 못했습니다. 재판의 증거는 거짓과 왜곡으로 가득 찼고 정치검찰의 기획수사는 기획재판으로 이어졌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는 중대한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질 것인가, 아니면 정치검찰의 기획재판에 무너질 것인가, 국민들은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재판은 이제 그 혼자만의 재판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사법부가 권력의 도구로 전락할 것인지, 정의와 공정을 끝까지 지켜낼 것인지 작금의 사법 현실을 결정짓는 중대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법원이 어떠한 정치적 압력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헌법과 법률에 따라 정의로운 판단을 내릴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내란 세력과 정치 검찰의 기획재판을 강력히 규탄한다. 그동안 윤석열 정권은 검찰권을 남용하며 대한민국 법치를 심각하게 훼손해 왔습니다. 검찰은 내란 동조 세력과 결탁하여 야당 탄압을 위한 기획재판을 강행했습니다. 검찰은 법과 원칙이 아니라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탄압의 도구로 움직여 왔습니다.
이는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심각한 반헌법적 작태입니다. 검찰은 공정한 법 집행을 포기했습니다. 법은 공평해야 합니다. 그러나 검찰은 정적을 제거하기 위해 수사를 악용하고 특정 세력에게는 면죄부를 주었습니다. 사법정의는 붕괴했습니다. 국민의 뜻을 왜곡하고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윤석열 검찰의 횡포를 더 이상 용인해선 안 됩니다. 이재명 대표는 지금까지 삼백팔십구 차례 압수수색을 받았습니다. 일주일에 삼 일 백칠 번 법원에 출석했습니다. 팔백 시간이 넘는 재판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치적으로 그 반대편에 있는 이들은 어떻습니까? 오로지 보호와 보위에만 열중하는 것이 지금의 검찰입니다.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사건, 윤석열 장모가 연루된 수많은 비리 의혹은 국민적 의혹이 들끓고 특검안이 수차례 국회를 통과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매번 시간만 끌다 끝끝내 기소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국민의힘 소속 나경원, 황교안, 김태흠, 이장우, 이철규 등의 재판은 또 어떻습니까? 오, 육 년이 지나도록 일 심 재판 중입니다. 검찰은 왜 이재명 대표에게만 초고속 재판을 강요합니까? 특정인에게만 가혹하고 특정 세력에게는 면죄부를 주는 것이 대한민국 법의 평등입니까? 이재명 대표의 재판이 과연 내란 정권과 정치검찰이 기획한 재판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재명 대표 무죄, 진실은 반드시 승리한다. 국민 여러분, 이재명 대표에 대한 기소는 정치적 탄압입니다. 검찰은 실형 선고를 목표로 무리한 재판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이 헌재 탄핵 심판 과정에서 왜 비상계엄을 선포했고 누구를 노렸는지 전 국민에게 당당하게 실토했습니다. 윤석열은 거대 야당 민주당의 대표 이재명을 정조준했습니다. 윤석열의 하수인, 충실한 개가 되기를 자처했던 검찰은 이재명에 대한 기소와 탄압을 남발했습니다. 이들은 민주주의와 법질서를 정면으로 부정했습니다.
현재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죄는 지나치게 모호한 조항입니다. 정치적 발언을 처벌하기 위한 도구로 악용될 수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공직선거법의 허위사실 공표죄 해당 조항에 대해 법, 위헌법률 심판을 제청했습니다. 내란 세력은 이를 두고 재판 지연 전략이라 왜곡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헌법이 보장한 권리를 행사하는 것은 국민의 정당한 권리, 전 세계 어디에도 후보자의 언행을 두고 형법으로 처벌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 국민의 기본권인 표현의 자유 침해 여부를 헌법과 법률의 절차대로 따지는 것은 국민의 정당한 권리이고 이를 비난하는 행태야말로 반민주적인 것입니다. 이재명은 내란 세력과 정치검찰이 쳐놓은 기획재판에 맞서 스스로를 지키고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오늘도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사법부는 이제 중대한 선택 앞에 서 있습니다. 정의를 지킬 것인가 아니면 정치 권력의 도구로 전락할 것인가. 국민은 모든 과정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사법부는 법과 양심에 따라 판단해야 합니다. 정치적 외압에 벗어나 국민의 신뢰를 회복해야 합니다. 사법정의 실현과 공정 판결을 위해 우리는 다음 사항을 정중하게 요청합니다. 첫째, 사법부는 법과 원칙에 따라 오직 증거와 법리에 근거한 정의로운 판결을 내려야 합니다. 둘째, 사법부는 내란 세력과 정치검찰의 부당한 기획재판에 휘둘리지 않아야 합니다. 셋째, 사법부는 국민의 신뢰를 지키며 판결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확고하게 지켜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법부의 정의와 공정이 내란 세력을 척결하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회복할 수 있는 근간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눈과 귀가 대한민국의 사법정의를 바로 세우고 민주주의를 지켜낼 수 있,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함께 행동에 나서 주십시오. 우리는 이재명 대표의 무죄를 믿습니다. 무죄 판결은 무도한 정치검찰의 횡포를 저지하고 대한민국의 법치주의와 사법정의를 바로 세우는 시금석이 될 것입니다. 정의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진실은 반드시 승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칠일 더민주 전국혁신회의 이상입니다.